아우, 형, 오늘 밥은 뭐야? 자, 오늘 밥은 매운탕이란다, 동생아. 자, 이거는 처먹어. 아이, 진짜 과자 몇 개야, 진짜. 아, 형 도대체 뭐 해 먹을 건데, 어? 똥물 처먹을 거야? 아니, 이거는 받아. 이게 뭔데? 뭐 소르거동. 뭐라고? 자, 나의 마약 비법이다. 아우, 눈 매워, 씨발. 아이씨. 자, 밥이 잘 됐는지 볼까? 우와, 밥이 잘 됐어요. 아, 존나 맛있다. 존나 맛있지, 동생아? 아니, 사실 뻥이야. 뭐라고? 뒤질래? 아, 아니. 아, 야, 산에서 먹는 밥이 이렇게 원래 맛있다니. 놀랍네. 아, 매운탕도 끝내주네. 형이 먹는 밥은 정말 족같네. 앞으로 많이 먹어라, 기영아.